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곧 나와 찐한 썸을 타게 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썸이라고 해서 썸 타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사귀게 될 수도 있고 결혼까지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제가 카드 앞면으로 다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보자마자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하시거나 왼쪽 오른쪽 가운데 끌리는 위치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나와 곧 진한 썸을 타게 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어, 썸이라고 해서 그러면 썸 타다 끝나나? 그런 게 아니라 사귀게 되실 수도 있고 어쩌면 결혼하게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이성일 수도 있고 과거 사랑과 재회할 수도 있는데 과거 사랑과 재회할 확률이 높은 번호예요 라고 말씀드리면 나는 과거 사랑 없다 하시는 경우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 개의 칼하고 은둔자 아홉 개 완드가 있잖아요. 죽음 카드가 있는데 음, 이 번호 뽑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 솔로, 내가 그동안 싱글인 시간이 길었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집순이 집돌이라던가 은둔자랑 네 개의 칼이 약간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좀 그런 생활이 끝나게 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고요. 또 다르게는 좀 거기에서 내가 나와야지만 이성을 만날 수 있다라는 조언도 해당해요. 여기 보면 액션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 네 개 완드가 있잖아요. 열 개 컵도 있어서 내가 어떤 모임이라던가 아니면 동호회 활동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것도 해보는 것도 좋다. 그리고 거기에서 official person이라는 거는 인증된 사람, 공인된 사람 이런 의미도 있고 정말 나와 어, 공식적으로 커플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을 열 개의 컵, 네 개의 완드 이런 곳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석도 돼요. 어, 약간 내가 좀 오랫동안 싱글이었거나 밖에 잘 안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내 부모님 있잖아요. 가족들 아니면 정말 나랑 가까운 친구, 가족 같은 친구 있잖아요. 아니면 친척분들한테 이성 좀 소개시켜 달라고 요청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나랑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official person 같은 이런 정말 괜찮은 제대로 된 이런 이성을 나한테 소개시켜 주거든요. 이거는 또 다르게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나도 이렇게 괜찮은 이성, 괜찮은 여자, 남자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이 privileged lady라는 거는 부유한 그런 여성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약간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여기 attachment, 이거는 집착을 의미하고요. 여기 미로 카드가 있잖아요. 내가 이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아까 제가 초반에 내가 좀 오랫동안 싱글이었다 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좀 연애를, 연애 세포가 많이 죽어 있어서 약간 내가 상대방한테 막 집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뭐 마음속 혼란이라던가 머릿속 혼란이라던가 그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차라리 생각만 하지 말고 여기 행동하는 카드가 있고 여기 행동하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그럴 생각할 시간에 차라리 이 사람을 만나는 거, 차라리 이 사람과 대화를 해보는 거, 솔직하게 대화를 해보는 거, 이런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이고요. 여기 지혜를 나타내는 올빼미, 올빼미가 있기 때문에 어, 좀 지혜롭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들으셔도 좋을 것, 이렇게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르게는 이 집착하는 카드랑 이런 미로 카드는 내 주변 사람 아니면 상대방 주변 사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번호 뽑으신 분의 주변 사람들 같아요. 이 관계에 대해서 막 말이 많은 거, 또는 연애는 이렇게 해야 된다. 뭐 남자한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여자한테는 이렇게 대해야지만 연애가 잘 흘러간다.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이런 얘기들을 내가 귀 기울이지 않으시는 거, 그런 게 중요할 것 같고, 이 올빼미 카드는 또 다르게는 보호를 의미하거든요. 내가 보호받는 거, 이 관계가 보호받는 거. 그래서 어, 이 번호 뽑으신 분 같은 경우는 두 분이 정말 잘 맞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아, 저 두 사람은 정말 잘 어울린다. 정말 매치가 잘 된다. 하는 그런 커플이거든요. 열 개의 컵도 있고 네 개의 완드도 있어서 또 서로가 잘 통해요. 마음이 잘 통한다거나 대화가 잘 통한다거나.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상대방도 여기 아홉 개 만든데 운둔자잖아요. 그 사람도 좀 오랫동안 싱글이었거나 아니면 막 일만 했거나 공부만 했거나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약간 나랑 비슷한, 나랑 비슷한, 뭐 자라온 배경이 비슷하고 뭐 집안이 비슷하고 이런 것도 해당하고요. 뭐 조건이 비슷하고 이런 것도 해당하고요. 뭐 생각, 가치관 비슷한 거, 좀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그렇게 부딪힘이 크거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다만 뭐 내 생각이라던가 주변 사람들의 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official person이 제복을 입고 있잖아요. 약간 은행원 같은 느낌도 있고요. 아니면 일반 회사를 다니, 일반 회사를, 회사를 다닌다고 해도 어떤 조직 내에서 일을 한다고 해도 제복을 입어야 하는 그런 일들 있잖아요. 그런 직업, 직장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뭐 공무원일 수도 있고 official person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다르게는 약간 호텔 느낌이 있어요. 뭔가 숙박, 뭔가 숙박업 관련 그곳에서 일을 한다던가. 그리고 여기 오라는 숫자가 눈에 띄어서 뭐 오 일 뒤에 이 사람을 만나게 된다. 또는 오 주 안에 만나게 된다. 그리고 official person이, 그리고 여기 열 개의 컵 네 개 완드고 official person privilege lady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드린 조언만 조심하시면 두 분이 사귀게 되시고 오래 안정적으로 만나게 되시거나 연애하게 되시거나 아니면 결혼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들에 대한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나와 진한 썸을 타게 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썸이라고 해서 어, 그럼 썸만 타다 끝나나? 그게 아니라 이 사람과 사귈 수도 있고 어쩌면 결혼까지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리고 제가 리딩 중에 어, 이 번호 뽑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사귀었던 분하고 만날 확률이 높아요 라고 말씀드리면 나는 과거 이성 없다 하시는 분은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바로 리딩을 들어가 보면은 어, 여기 타워 카드가 있잖아요. 세 개의 완드도 있고 여섯 개의 칼. 그리고 펜타클 왕. 이 카드가 지금 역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여우와 강아지. 이 여우와 강아지는 약간 상반된 이미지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우는 좀 더 영리하게 구는 거, 나한테 어떤 게 이득인 건지 계산하고 따져보고 어, 나한테 이득이 안 된다 하면은 좀 이렇게 떠나버리는 거. 그리고 이 강아지 카드는 좀 한 사람만 바라보는 우직한 느낌이 있잖아요. 여기 펜타클 왕이 역으로 나왔고 컵을 든 소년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두 명의 이성이 여기 전자카드 있잖아요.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다가올 것 같아요. 한 사람은 좀 내가 과거에 알던 사람, 사귀었던 사람일 수도 있지만 내가 과거에 알았던 사람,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이성이라거나 근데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세계의 완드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잊지 못하는 사람이었다거나 어, 내가 이 사람을 좀 오랫동안 기다렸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영 번 풀카드 있잖아요.
내가 이 사람을 잊고 어, 여섯 개의 칼도 그렇고 영 번 뿔카드도 이거는 어떤 상황이라던가 사람에 대해서 그냥 떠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과 내가 헤어졌다라기보다는 그 사람과 내가 헤어지고 이런 것도 해당하지만 그냥 내가 마음을 스스로 접어버리는 거. 그래서 이거, 그래서 이거 들으시는 분들 중에 내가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데 사귀고 있는데 그 사람과 헤어지는 과정 중에 있으시거나 그 사람과 헤어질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 그러신 분들, 어, 그러신 분들이라면 여기 컵을 든 소년, 칼을 든 남자도 있는데 전차, 새로운 이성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내가, 어, 이 사람은 내 주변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이 사람이 내 마음속에 있는 누군가다, 과거 사람이다 하시면 그 사람을 잊고, 그 사람을 이제 잊어야지, 나도 새 출발해야지 했을 때 이 이성을 만나게 되는 거. 근데 이 펜타클 왕이 역으로 나왔다는 거는 약간 이거는 돈에 집착하는 사람, 되게 물질적인 것을 가장 우선시 여기는 사람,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타워 카드고 여섯 개 펜타클이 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헤어진 사람이다 한다면, 뭐 과거 사람이다 한다면 갑자기 나한테 나타나고 연락 오고 하는 거. 뭐 연락 와서 나랑 잘해보려고 뭐 선물을 주려고 한다던가 뭔가 도움을 주려고 한다던가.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여우인 것 같고요. 이 새로운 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강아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칼을 든 남자랑 여기 이렇게 풍족한 풍요로움을 나타내는 카드가 있어서 이 번호 뽑으신 분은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나한테 다시 다가온다거나 연락이 왔을 때 내가 경계할 수도 있지만 좀 경계를 해봐라 라는 조언의 카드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다시 나타났을 때 다른 이성이 있는데, 있는데도 나한테 연락, 있는데도 나한테 연락한 거, 이럴 수도 있거든요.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시고 약간 경계를 해 보셔라 이런 의미고, 이 새로운 이성을 내가 만나게 되면은 이 사람과 내가, 이 사람이, 어, 전차기 때문에 되게 적극적일 수 있고 관계 발전이 빠를 수 있고 여기 풍족함을 나타내는 카드도 있어서 이 사람을 만나시면 내가 마음에 어떤 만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더 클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좀 컵을 든 소년이기 때문에 나보다 연하일 수 있고요. 또 다르게는 꼭 연하가 아니더라도 이 컵을 든 소년은 새로운 이성을 의미하기도 해요.
정말 만난 지 얼마 안 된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 서로가 잘 모르는, 알아가야 하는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을 만나시면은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내가 찾던 이성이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만나시면서 많이 즐거우실 것 같아요. 이 전차 카드는 좀 이 사람과 좀 드라이브 하면서 자동차로 막 여기, 여기저기 다니는 거, 뭐 여행도 해당하지만 그냥 이 사람과 드라이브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 전차가 자동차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 이 풍족함을 나타내는 카드는 약간 임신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리고 컵을 든 소년하고 전차가 있어서 갑자기 이 사람이 나한테 프로포즈 한다던가 결혼하자고 한다던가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리딩이 어, 진한 썸을 곧 타게 되는 리딩인데 어, 다른 번호에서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진지한 관계로 발전되는 그런 리딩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 번호 뽑으신 분은 특히 조심하셔야 될 거, 아까 제가 조언 드린 거, 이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좀 확인할 건 확인해보고 약간 조금은 경계를 해봐야 된다. 어, 이렇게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새로운 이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라는 숫자, 그리고 팔이라는 숫자가, 어, 그리고 팔이라는 숫자가 눈에 띄어서 뭐 오 일 뒤, 팔 일 뒤 또는 오 주 안에, 팔 주 안에 어, 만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곧 나와 진한 썸을 타게 되는 이성 누구인지 리딩을 해봤어요. 어, 썸이라고 해서 그럼 이 사람과 나는 썸 타다 끝나나? 그게 아니라요. 사귀게 될 수도 있고 진지한 관계, 뭐 결혼까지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리딩 중에 어, 이 번호는 과거 사람과 재회할 확률이 높은 번호예요 라고 말씀드리면 과거 사람 없으시다 하시는 분은 다른 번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리딩을 들어가 보면은 여기 컵을 든 기사가 있는데 일곱 개의 칼이에요. 펜타클 기사도 있어서 음, 여기 attachment, 집착을 나타내는 카드거든요. 약간 느낌이 새로운 이성일 수도 있는데 내 주변에 있는 이성 같은 느낌이 있어요. 내 주변에 있는 이성, 뭐 나를 짝사랑한 이성이 나한테 다가온다던가 아니면 나와 이미 썸을 타고 있다. 나는 그 사람과 이미 호감 관계다 하시는 분, 그 사람이 다가올 것 같아요. 근데 펜타클 기사고 네 개의 펜타클이잖아요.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 보면은 사랑 카드가 있긴 하지만 여기 돌봐주는 카드도 있지만 여기 상카드, 이거는 장애물, 방해물을 의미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재판하는 거, 누군가를 평가하고 판결하는 거, 이런 카드, 뭐 달 카드, 이런 게 있어서 뭐 이 사람한테 개인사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어서 다가오지 못하는 거, 그게 장애물이 돼서 이런 의미도 있고요. 또 다르게는 제가 아까 이 사람이 내 주변 사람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뭐 동료라던가 지인, 뭐 친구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까 정말 썸 호감이신 분, 이러신 분들은 여기 일곱 개의 칼이잖아요. 자신의 마음을 좀 숨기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 다 드러내지 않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숨기고 있는 거, 뭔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한번 거절했었거나 아니면 난 거절한 건 아닌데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나 이런 것도 해당하거든요. 또는 이전 연애 경험에서 되게 안 좋게 차인 거 있잖아요. 뭐 이 사람이 뭐 거절당한 경험이 좀 있다던가 이런 게 상처가 있어서 나한테 다가오는 게 되게 천천히 천천히 다가오는 거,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만약 이 사람이 정말 개인적인 문제가 있다라면 그것 때문에라도 천천히 다가오는 걸 수도 있어요. 이 문제가 해결돼야 하니까. 근데 여기 보면 달카드고 Ace of Sword, 여기 주인공 여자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 번호 뽑으신 분이 곧 이 사람의 존재를 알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이성이다 하면, 제가 초반에 새로운 이성이거나 주변 이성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완전히 새로운 이성이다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예를 가진 그런 상황, 그런 개인적인 상황이거나 아니면 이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거나 해서 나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것을 좀 주저해서 우리 관계 발전이 되게 천, 되게 천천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새로운 이성이라고 해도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알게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존재를 알게 되거나, 아, 나를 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거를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알게 되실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여기 돌봐주는 카드가 있잖아요. 사랑 카드도 있어서 그 누군가를 좋아하면 이렇게 티가 나잖아요. 티가 안 날 수가 없잖아요. 막 행, 그게 뭐 내 주변을 맴도는 거 이것도 해당하지만 나를 뭐 도와준다던가 뭐 챙겨준다던가 이런 것들, 뭐 예를 들면은 뭐 같은 직장 내에 있다, 같은 학교 내에 있다 한다면 내가 무언가 필요할 때, 내가 무언가 필요할 때 또는 내가 도움이 필요해서 안절부절 못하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나타나잖아요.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기도 하고 내가 필요한 것을 건네주기도 하고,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좀 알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어, 그 사람이 너 좋아하는 것 같아 라는 얘기를 듣게 되던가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집착하는 카드랑 여기 이렇게 돌봐주는 카드가 있잖아요. 약간 내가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상대방이 좀 집착하게 되는. 근데 그게 안 좋은 집착이라기보다는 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나에 대해서 많이 신경 써주고 많이 챙겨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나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해주는 사람. 뭐 예를 들면은 나의 건강을 걱정해서 뭐 비타민을 막 계속 챙겨준다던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나의 안 좋은 습관을 발견하고는 그것에 대해서 좀 많이 걱정해주는 거, 상대방이 마치 내 가족처럼, 마치 내 부모님처럼 나를 너무 걱정해주는 거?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이 집착이 막 내가 누구 만나는지, 어, 내가 누구 만나는지, 내가 어디 있었는지 막 이런 집착이 아니라 정말 어, 나를 많이 좋아해서 막 걱정해주는 거. 어, 약간 그렇게 느껴져요. 주-, 그래서 여기 주인공이 여자잖아요. 이 사람하고 만나게 되시면 내가 좀 여주인공이 된 것처럼, 남자 주인공이 된 것처럼 뭔가 대접받는 느낌도 있고, 내가 인정받는 느낌도 있고, 사랑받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 되실 것 같고, 여기 평가, 여기 평가 판결인데 여주인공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얘기하고 다니는 거, 그리고 만약에 같은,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같은 직장 내에 있다 한다면 이 사람이 내 윗 상사한테 나에 대해서 좋게 얘기해서 내가 평가를 좋게 받는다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이런 것들을 상대방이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뭐 그리고 뭐 모임이라던가 학교에서 누군가 나를 오해하고 있다 한다면 어, 그건 아니라고 이렇게 나서서 얘기를 해준다던가 나를 좀 감싸준다던가 내 편이 돼주는 거, 어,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정말 펜타클 기사잖아요. 어, 내 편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 그런 이성을 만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과 이렇게 사귀게 되시는 거, 그리고 연애를 하게 되셔도, 연애를 하게 되셔도 되게 로맨틱할 것 같아요. 로맨틱하고 뭔가 되게 달콤하고, 어, 이 사람의 어떤 배려에 어, 이렇게까지 나를 생각해준다고, 이렇게까지 나를 배려해준다고 하는 거. 특히 여자가, 특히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이 여자라고 한다면 어, 내가 여자로서 정말 어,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는 이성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아빠 같은 사람, 뭐 약간은 엄마 같은 사람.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 십사, 이십사, 사라는 숫자가 눈에 띄는데 이 사람을 사 주 후에 만나거나 사 주 안에 만나게 되는 그런 사람이고, 새로운 이성 또는 주변 이성으로 보여져요. 과거 이성 같진 않아요. 과거 이성 같진 않아요. 뭐 과거에 썸, 호감이었는데 잘 안 됐거나 과거에 사귀었는데 안 된 그런 사람 같지는 않아요. 어, 근데 제가 아까 이 관계는 좀 천천히 진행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바로 사귀자고 이런 얘기는 안 할 수 있어요. 그냥 나를 이렇게 챙겨주고 돌봐주면서 좀 천천히 이 관계를 좀 진행시킬 것 같아요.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달카드고 Ace of Sword잖아요.
이 번호 뽑으신 분이 그 사람을 약간은 어, 이 사람이 나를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닌가? 왜 사귀자고 안 하지? 이 정도면 사귀자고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이 좀 들다가 결국에는 좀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의 그 꾸준한 나에 대한 마음, 행동으로 아, 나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사귀게 되는, 그렇게 해석이 돼요. 어, 그렇게 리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 리딩이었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